안녕하세요. 행운파파입니다. 여러분, 요즘 경제 뉴스 보기가 무섭지 않으세요? 금리, 환율, 국채, 이 어려운 단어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한국 금융 위기 경고라는 제목을 달고 우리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니, 물가가 비싸서 허리띠 졸라매고 있는데 통장에 비상등까지 켜지니 정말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특히 요즘 제일 무서운 단어가 바로 미국 국채 4%대와 환율 1,400원대입니다. 이 두 숫자가 우리 지갑을 털고 심지어 대한민국 금융 시스템 전체에 빨간불을 켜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 이야기는 미국 국채 4% 반전, 이 숫자가 어떻게 우리 통장을 노리는 거대한 환율 함정으로 변했는가에 대한 흥미진진한 추적극입니다. 왜 이 두 숫자가 위험한지, 그리고 내 통장을 지키려면 뭘 알아야 하는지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일단 미국 국채 4%가 왜 그렇게 난리인지부터 살펴볼게요. 국채는 국가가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한마디로 미국 정부가 나 돈 좀 빌려줘, 나중에 이자 붙여서 갚아줄게 하고 발행하는 가장 안전한 증서인 거죠. 전 세계 투자자들이 가장 신뢰하는 안전자산의 왕입니다. 그런데 이 미국 국채의 수익률, 즉 금리가 4%를 넘어서 5%를 넘보려고 합니다. 이게 왜 충격적일까요? 우리가 보통 아는 안전자산은 수익률이 낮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 예금 이자가 1%인데 옆집 사채 이자가 10%라면 당연히 사채가 훨씬 위험하잖아요. 국채도 마찬가지로 세상에서 제일 안전하니까 이자를 조금만 줄게가 기본 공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장 안전하다는 미국 국채가 꽤 괜찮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채권의 금리와 가격은 정반대로 움직입니다. 채권 금리가 4%로 올랐다는 건 그만큼 채권 가격이 폭락했다는 뜻이에요. 안전자산의 왕이라고 불리던 미국 국채의 인기가 시들해지고 헐값에 팔려나가고 있다는 충격적인 신호인 거죠. 세상에서 가장 믿을 만한 회사의 주식이 갑자기 반값으로 떨어졌는데 이자를 5%씩 주겠다고 한다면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졌거나 투자자들이 그 회사의 미래를 비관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미국 국채도 똑같습니다. 이 국채 가격 폭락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미국 연준의 고금리 장기화 정책 때문입니다. 물가 잡으려면 금리를 쉽게 못 내린다는 거죠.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니 투자자들은 굳이 위험한 주식에 투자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안전한 국채에 넣어두고 4, 5% 이자만 받는 게 낫지 않을까? 하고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다른 하나는 미국 정부의 넘치는 빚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빌리려고 하니 시장의 국채 물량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시장에 물건이 너무 많으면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국채 가격이 뚝뚝 떨어지면서 금리가 치솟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 안전자산의 왕이 흔들리는 것은 전 세계의 금융시장이 큰 지각 변동을 겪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채 금리가 4%에 올랐다는 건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미국 달러에 투자하면 안전하게 4% 이상의 수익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초대형 미끼가 던져진 것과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금리가 우리보다 낮은 나라에 돈을 넣어봤자 수익이 시원찮거나 심지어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위험자산에 투자했다가 손해볼 바에야 가장 안전한 미국 정부의 돈을 빌려주고 높은 이자를 받는 게 훨씬 매력적인 선택이겠죠. 이 매력 때문에 전 세계의 돈이 블랙홀처럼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에요. 우리나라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했던 외국인 투자자들은 물론이고 국내 투자자들까지 돈을 빼서 달러로 바꿔 미국 국채나 달러 자산에 넣고 싶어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달러로 바꿔서라는 과정이에요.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투자금을 회수하려면 가지고 있던 원화 자산을 팔아치워야 하죠. 그리고 이 원화를 다시 미국 달러로 환전해서 자기 나라로 가져가죠. 국내 투자자들도 해외 투자를 늘리려면 마찬가지로 원화를 달러로 바꿔야 합니다. 모두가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려고 달려드니 시장에서는 달러를 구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당연히 달러의 가치는 치솟고 원화의 가치는 폭락하겠죠. 이 현상이 바로 우리가 체감하고 있는 원달러 환율 폭등입니다. 환율이 1,400원을 넘어 1,500원대까지 위협하는 건 이 킹달러 현상, 즉 미국 국채 4%대가 만들어낸 자동 이동 쓰나미의 직접적인 결과인 겁니다. 이 고환율이 특히 무서운 건 물가와 빚이라는 두 방망이로 우리의 지갑을 사정없이 두드리기 때문이죠. 우선 물가 상승입니다. 우리나라가 수입하는 원유, 가스, 원자재, 그리고 우리가 즐겨 먹는 수입산 커피나 소고기까지 이 모든 것들은 달러로 결제해야 해요. 환율이 오르면 똑같이 1달러짜리 물건을 사오더라도 우리가 내야 하는 원화 가격이 늘어나겠죠. 기업들이 이 오른 가격을 소비자에게 전가하면서 안 그래도 높은 물가가 또 한 번 점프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자 부담인데 고금리로 대출 이자 내기도 힘든데 환율이 오르면 외화 대출이 있는 기업이나 개인은 그야말로 직격탄을 맞습니다. 빚을 갚으려면 더 많은 원화를 들여 달러로 바꿔야 하니까요. 특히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외화 부채 규모가 만만치 않습니다. 환율이 100원 오를 때마다 빚이 수천억씩 불어나는 셈이에요. 마치 바닷가 모래성 쌓기 놀이를 하는데 잔잔한 파도인 줄 알았던 환율이 갑자기 쓰나미가 되어 덮쳐오는 꼴인 거죠. 이 외화 부채 부담이 폭발하면 결국 기업들의 연쇄 부실로 이어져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 전반의 불안정성을 키우게 됩니다. 기존 금리 고통만으로도 죽을 맛인데 이제 환율이라는 덫이 우리를 옥죄는 상황인 거죠. 지금 환율 정말 미쳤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500원대를 위협할 정도로 심각한데요. 미국 국채금리가 오르면 달러 가치가 같이 올라가는 건 알겠는데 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보다 유독 더 심하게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걸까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와 미국의 금리 차이가 너무 크다는 점입니다. 자, 내가 돈을 투자해야 하는데 안전하고 이자 더 많이 주는 미국에 놓고 싶겠죠. 이 때문에 우리나라 돈을 팔고 미국 돈을 사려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원화 가치는 더욱 떨어지는 겁니다. 이 현상은 마치 동네 금은방에 곧 금값이 더 오를 것 같으니 당장 금으로 바꿔달라는 사람이 줄을 선 상황과 똑같습니다. 두 번째는 무역수지 적자의 장기화입니다. 환율이 높으면 수출 기업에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우리가 수입하는 돈이 수출해서 벌어들이는 달러보다 많으면 얘기가 완전 달라집니다. 시장에 달러가 부족해지니 안 그래도 귀한 달러가 귀한 몸을 넘어 킹달러로 등극해 버리는 거죠. 이 킹달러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 특히 이중의 고통을 안겨줍니다. 물가 상승은 기본이고요. 가장 치명적인 건 해외 투자자 개미들이 마주하는 환차익 덫입니다. 작년에 환율이 1,200원일 때 120만 원으로 1,000달러짜리 주식을 샀다고 가정해 볼게요. 지금 주식 가격은 그대로 1,000달러인데 환율이 1,400원까지 올랐다면 당장 주식 팔고 원화로 바꾸면 140만 원이 됩니다. 20만 원의 환차익이 생긴 거죠. 그럼 이득 아니냐고요? 이게 바로 환율의 무서운 함정입니다. 만약 환율이 오르는 속도보다 내가 투자한 미국 주식 가격이 떨어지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면 어떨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환율이 왜 오르는지부터 생각해 봐야 해요. 환율이 1,500원대를 위협할 만큼 급등한다는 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위험회피 비상벨이 울렸다는 뜻이거든요. 지금 시장에 큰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인 거죠. 그런데 이때 우리가 환차익만 보고 와, 환율이 올랐으니 나는 돈 벌겠네 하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마치 뼈가 부러진 채로 피가 안 나서 다행이다 라고 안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이 수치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투자 원금은 1,200원 곱하기 1,000달러, 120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환율 1,400원, 폭락한 800달러를 곱하면 112만 원. 주식 폭락으로 크게 손해볼 뻔했는데 환율 상승이 그 손실을 억지로 덮어주는 환율 쿠션 역할을 했을 뿐 결국은 8만 원 마이너스입니다. 중요한 건 환율이 벌어준 게 아니라 당신이 본 손해를 감춘 것뿐이라는 거죠. 더군다나 고환율은 곧 미국 증시의 불안정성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환차익만 믿고 있으면 주식 폭락 폭탄과 환율 착시 함정이라는 이중 폭탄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기업이 아닌 해외 기업에 투자하느라 소중한 달러 실탄을 해외로 유출시킨 셈이 됩니다. 결국 킹달러는 수입 물가 상승으로 서민의 주머니를 털고 해외 투자한 개인들에게 손실의 그림자를 드리우는 이중적인 덫인 겁니다. 하지만 진짜 큰 문제는 이 모든 상황이 우리나라의 금융 시스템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금융 위기 경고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전문가들은 진짜 우려하는 금융위기 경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건설업계와 부동산 시장의 도미노입니다. 킹달러가 만든 고환율은 우리나라 기업들의 외화빚 부담을 키운다고 했죠. 그런데 여기에 고금리가 합쳐지면 가장 취약한 고리부터 터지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부동산 PF입니다. 부동산 PF, 즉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건설사가 아파트를 짓기 위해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는 건데요. 경기가 좋을 때는 이보다 좋은 사업이 없었습니다. 돈 빌려 땅 사고 아파트 지어서 비싸게 팔면 끝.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정반대입니다. 고금리 때문에 이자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환율까지 미쳐 날뛰니 수입 원자재 가격은 올라 건설 비용은 늘어납니다. 게다가 고금리 부담 때문에 부동산 매수 심리는 꽁꽁 얼어붙었죠. 결국 돈은 많이 나가는데 들어올 돈은 없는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겁니다. 만약 건설사가 이 빚을 갚지 못하고 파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건설사에 돈을 빌려준 증권사, 저축은행, 그리고 이금융까지 연쇄적으로 부실에 빠질 수 있습니다. 에이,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바로 2008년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터뜨린 리먼 브라더스 사태와 본질적으로 유사한 구조입니다. 리먼 브라더스는 부동산 대출이라는 폭탄을 안고 터졌고 그 충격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마비시켰죠. 우리나라 역시 이 PF 부실 폭탄이 연쇄적으로 터지지 않도록 금융당국이 매일매일 혹시 모를 도화선을 찾아다니며 긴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환율의 덫, 금융위기 경고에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해법은 무엇일까요? 안타깝지만 이 문제의 열쇠는 우리의 손에 없습니다. 바로 미국 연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미국 국채 4%가 모든 문제의 시발점이었죠. 결국 연준이 이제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곧 내릴 수 있다는 신호를 줘야만 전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달러의 블랙홀이 힘을 잃게 됩니다. 달러의 가치가 약해지면 원화 가치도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환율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이 그렇게 해줄 때까지 우리는 손 놓고 기다릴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미국 금리와 환율이라는 외부의 파도가 있다면 우리는 그 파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내부의 댐을 튼튼하게 쌓아야 합니다. 기업들은 외화 부채와 환율 변동성에 대한 방어, 환헤지를 철저히 해야 해요. 환율 변동으로 하루아침에 이익이 손실로 바뀔 수 있는 위험을 보험처럼 막아야 하는 거죠. 그리고 정부는 외환시장 안정화를 위한 실탄, 즉 외환 보유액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환율이 비정상적으로 급등할 때 시장에 달러를 공급해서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바로 외환 보유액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우리입니다. 무작정 고환율에 편승해서 해외 자산에 맹목적으로 투자하는 것보다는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의 근본적인 체력이 무너지지 않도록 위험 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달러 투자도 좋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지, 환율 변동으로 인한 손실까지 감안했는지 내 돈의 방어력을 점검해야 합니다. 결국 미국발 경제 쓰나미 앞에서 가장 현명한 투자는 버티는 투자와 위험을 분산하는 투자입니다. 벼랑 끝에 몰린 우리 금융 시스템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이 복잡한 경제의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세상의 이슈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이슈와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